안녕하세요. 천공의이별과재회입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 영상 핵심 사상, <laughs> 사상이란 말이 좀 우- 우- 재밌는데, 제 핵심의 주된 어떤 context, 어떤 핵심 내용, 주제는 노컨택이죠. 여러분이 이별을 당하신 후에 대개는 매달립니다. 대개는 찾아가서 설득하거나 이 이별을 다시 설득해서 만회하시려는 그러한 어떤 노력이 있죠. 이것은 역효과를 만들어 일으킵니다. 노컨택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부재를 보여줌으로써 그들한테도 상실감을 주어서 다시 그들이 여러분을 그리워하게 만드는 그러한 메커니즘입니다. 노컨택에 대한 많은 심층적인 해석, 다양한 측면에서 해석이 수많은 영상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여러 맥락을 통해서 제가 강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요, 노컨택을 해서는 안 되는 이별입니다. 즉, 여러분이 먼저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어서 재회를 시도해야 하는 이별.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사례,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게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재회를 시도하는 게 아니라 노컨택을 해서는 안 되는 경우입니다. 즉, 어떤 비즈니스적인 안건이 걸려 있을 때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많은 분들이 이혼 커플들 있죠. 지금 현재 이혼 당하신 분들, 이것도 현재 이혼하고 계신 분들, 이것도 일종의 이별의 과정이지 않습니까? 자, 결혼하신 분들은 많은 아젠다가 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 자녀 교육, 재산 분할, 뭐 이러한 어떤 현실적인 그러한 안건들이 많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러한 면에 대해서는 서로가 연락을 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먼저 연락을 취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도 발생하기 때문에 노컨택이라는 것을 진행할 수 없죠. 그리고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하신 분들 중에서 이런 얘기 하십니다. 제가 여러 가지 비즈니스적인 회사 안에서 여러 가지 안건들, 이런 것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음? 비즈니스적인 차원에서 나의 ex와 대화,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연락을 취해서 비즈니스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이별에 관한 그러한 토픽을 떠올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오케이? 여러분이 노컨택이라는 것은 상대를 설득시키는, 즉 속된 얘기로 매달리는 과정, 이거를 완전히 부재시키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적으로 같은 회사에서 일하기 때문에, 어떤 비즈니스적 파트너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러한 재정적인 문제, 여러 가지 현실적인 안건에 대해서 그와 그녀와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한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는 노컨텍을 깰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은 뒤에 두 가지 이 맥락입니다. 두 가지 이 사례들입니다. 첫 번째는요, 이게 굉장히 두 번째인데 굉장히 중요한 아, 사례이고 많은 분들이 이 사례에 속합니다. 저와 상담하신 분들 중에서도 이러한 사례에 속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생각할 때는 나의 이별이 굉장히 독특하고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그런 특별한 어떤 이슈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모든 이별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별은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대부분은 다 평범한 이별들입니다. 자, 여러분이 먼저 파워플레이를 하는 경우, 즉 여러분이 파워플레이를 했다. 즉 상대가 매달리고 나의 이 내가 선고한 이별에 대해서 그들이 나를 적극적으로 만류하고 나한테 매달릴 것을 예측하고 하는 그런 power dynamic에서 내가 갑의 입장을 가고 싶은 여러분의 어떤 그런 애정 욕구 때문에 여러분이 가짜 이별을 선고하는 경우라면 바로 여러분 그들한테 연락을 취해서 재회를 시도해야 합니다. 이럴 땐 노컨텍 해서는 안 됩니다. 노컨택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경우에 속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이 경우는요, 여러분이 어떠한 이유 있어, 이유에서든지 간에 상대에 대한 매력이 떨어져서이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파워플레이를 원해서이든지 간에 여러분이 이별을 선고했는데 상대 X가 여기에 대한 반발심이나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유에 있어서 새로운 리바운드를 급속하게 진행시키는 경우입니다. 이럴 땐 대개 이 이별을 선고한 사람이 이 이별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질투 유발이 되기 때문에 다시 그나 그와 재회를 내가 시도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상담 많이 하십니다. 이런 경우에 속하신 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여러분이 먼저 이별을 선고했는데 상대 X가 바로 리바운드가 생겼을 경우, 이럴 땐 여러분 노컨텍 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럴 때는 재회를 여러분이 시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방법론, 그 상황적 언제 전화해야 하냐, 언제 연락해야 하냐 이런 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경위가 다양하고 독특하기 때문에 아, 상담 한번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건 좀, 어, 다양한 경우는 아니지만 이것도 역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케이스인데, 여러분이 어, 무언가 관계 다이나믹에서 큰 도덕적인 결례를 범했을 때입니다. 여러분이 바람을 폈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그 정상적인 관계에서 할 수 없는 약간 비도덕적인 행위를 했다고 봅시다.
여러분이. 그런 경우 상대 X한테 이게 발각이 되어서 그들한테 이별 선고를 당했을 경우입니다. 이럴 때 노컨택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일단 여러분은 여러분이 도덕적으로 잘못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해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한테 일단은 매달리는 게 아닙니다. 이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설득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상대가 매우 단호하게 나온다. 그럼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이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이 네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잘못된 어떠한 조언이나 코칭을 다른 상담 업체한테 받았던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폰을 차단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잘못된 조언이나 코칭을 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이 검증되지 않는 상담 업체에서 잘못된 코칭을 받는 것은 여러분 진짜 매우 비극적인 결과를 낳게 만듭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도덕적으로 이 관계에 대해서 뭔가 잘못을 했어. 그러면 여러분이 그렇게 튕기는 방법으로 나오면 안 되죠. 여러분은 차단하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단은 최대한 아, 해명을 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노컨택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오늘 뭐 짧은 영상이 될 수 있겠는데 정리를 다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이 이별을 했더라도 어떤 비즈니스적인 아젠다가 있을 경우는 노컨택을 하지 않고 노컨택을 하긴 진행을 하지만 필요할 때마다 서로 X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면 진행을 해야 한다. 두 번째, 여러분이 파워플레이 하는 경우, 파워플레이는 무조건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이미 했으면 어쩔 수 없고, 했고 상대의 반응이 차갑고 더 이상 당신들이 얘기했던 그러한 매달리는 모드로 나오지 않는다. 즉 여러분의 파워플레이가 실패했다고 생각할 땐 바로 여러분이 손을 내밀어서 재회를 시도해야 합니다. 근데 두 번째 경우는 여러분이 노컨택을 하지 않고 재회에 손을 내밀다 하더라도 성공하는 확률이 좀 낮습니다. 이 세 번째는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상대의 매력이 떨어졌든지 아니면 관계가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어서 여러분이 먼저 이별을 선고했는데 상대 X가 거기에 대한 반발심으로 리바운드를 만들어서 진행시킬 때 여러분 빨리 손을 내밀어서 잡으셔야 합니다. 즉 여러분이 매달리는 게 아니라 그 노컨택을 깨고 잡으셔야 합니다. 대개 이건 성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잘못된 코칭이나 조언을 받아서 여러분 실수했을 경우, 이럴 때도 노컨택보다는 아, 상대 X한테 아, 용서를 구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해야 합니다. 오케이.
이 네 번째 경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이 네 번째 경우가 아니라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죠. 이별을 당한 사람을 차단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 이별에 대해서 왜 이별을 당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놀라운 경우인데 많습니다. 그래서 상대 X가 생각할 때 본인이 어떤 비도덕적인 행위라고 관계에 대해서 성실하지 못한 그러한 결점이 있어서 이별을 했는 경우에 본인이 그걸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또 상대 X가 전화가 오거나 카톡이 올 수 있는데 여러분이 먼저 노컨택을 뭐 빡세게 한다는 개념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잘못된 고칭으로서 그 여러분이 차단을 하는 경우 이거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러분의 관계가 그 차단을 통해서 완전히 작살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별을 당한 사람은 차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노컨택을 해서는 안 되는 이별 네 가지에 대해서 아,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